오늘의 정치 말말말 오정말 시작합니다. 내란죄에는 입도 뻥긋하지 않은 조희대 대법관 행보에 민주당 김승원, 정청래, 전현희 의원과 뉴스공장에 출연한 유시민도 의심의 눈길. 김어준 생각에서는 이를 두고 조희대가 대선 참전을 선언한 것이고 대선 광인 2호 등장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보수논객 조갑제 정규재 씨와 저녁 만찬을 한 것으로 알려지며 보수 확장에 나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안철수, 단일화의 주역이자 탄핵당한 정당의 중진으로서 깊이 반성하고 사죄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반성은 매번 선거 때마다 정기적으로 하는 겁니다. 과 출마는 습관, 반성도 습관, 철수는 이번에도 철수? 확시, 습관성 출마, 지겹다. 에휴. 이재명 암살단 모집글을 올린 남성이 검거됐습니다. 자꾸 보니 30대 남성으로 장난이었다고 합니다. 이 무슨 초딩도 아니고. 특히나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 만전을 기해야 하겠습니다. 상상도 하기 싫지만 만약 테러가 발생할 경우 대한민국은 상상을 초월하는 극심한 혼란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가 사회적 합의를 통해 의대 증원 규모를 합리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공공의대 설립, 지방의료원 육성 등 공공의료 강화도 약속했습니다. 합리화. 참 오랜만에 듣는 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다투는 형사재판이 올해 총 28회 진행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석열 측에서 10회 정도 추가 요청할 경우 이를 받아들일 것으로 보여 사실상 이를 넘겨 재판이 진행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천하람 의원은 윤어게인 창당을 시도했던 김계리 베이철 변호사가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한 것을 두고 얼마나 같이 정치하자는 사람이 없으면 정치를 한 번도 해보지도 않고 능력도 없어 보이는 변호사들이랑 무슨 창당을 논의하냐며 그 사람들이 창당을 할 능력이나 되냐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윤 전 대통령이 사저로 간 뒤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안 찾아온다고 서운해한다는 얘기가 나온다. 특히 전광훈, 전한길 같은 강경 보수 쪽도 관심을 완전히 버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윤석열 망했네, 망했어. 대통령은 이재명. 구독, 똑.